시절 인연이 다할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징조. 인연은 바람처럼 머물다 떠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인연이 다 해갈 때 이런 징조가 나타납니다. 첫째, 마음이 자꾸 불편해집니다. 예전엔 편했던 사이가 이젠 이유 없이 어색해집니다. 둘째, 대화가 줄어듭니다. 말을 아끼게 되고 공감도 점점 사라집니다. 셋째, 억지로 맞추려는 순간이 늘어납니다. 맞춰야 하는 관계가 되면 그건 이미 떠날 준비입니다. 넷째, 같은 자리에 있어도 외롭습니다. 몸은 함께 있어도 마음은 이미 떠나 있습니다. 다섯째, 떠올리면 고마움보다 피로가 앞섭니다. 애쓰고 남은 건 미련이 아니라 지침입니다. 시절인연, 그것은 때가 있습니다.